검단 엘리트 부동산과 함께하는 검단 우미린더시그니처 전용 칠십사 A타입 실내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매물 접수는 저희 엘리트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전용 칠십사 A타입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한 침실 삼의 모습입니다. 창을 통해 채광이 잘 들어와 전체적으로 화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기까지 우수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삼은 붙박이장이 있어서 수납 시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욕실은 고급스러운 타일로 깔끔하고 화사한 느낌을 주며 넓은 욕조와 거울 뒤 수납 공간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침실 이의 모습입니다. 침실 이 또한 굉장히 밝고 쾌적한 모습의 침실입니다. 침실 이도 큰 창으로 채광이 잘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침실 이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다음은 팬트리룸입니다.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거실의 모습도 보겠습니다. 거실 자체가 굉장히 넓은 면적으로 쾌적하게 지낼 수 있으며 한눈에 봐도 여유로운 공간을 자랑해 가구 배치 시에도 쾌적하고 넓게 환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각도에서도 거실의 모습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주부님들이 고대하셨을 주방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조리대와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주부들이 가장 선호하는 기역자형 조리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동선 간의 거리가 굉장히 좋아서 이동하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주방 바로 옆에 위치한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공간도 크고 창도 있어서 환기도 아주 잘 됩니다. 이제 대망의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역시 안방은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특히나 발코니를 통해 해가 너무 잘 들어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개방감도 더해주고 있습니다.
안방의 모습도 다른 각도에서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안방 안에 위치한 파우더룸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드레스룸의 모습입니다. 창도 있어서 환기에도 정말 좋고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전용 칠십사 에이 타입의 드레스룸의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용 욕실 보면서 전용 칠십사 에이 타입 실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